그때 저한테 머리 자른 지 사십 일 맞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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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사십 일 됐고 염색은 한 삼십오 일.
염색한 지도, 음.
어머니 하시고 싶은 스타일 있어요?
전 특별히 없어요. 저번에 그 스타일도 괜찮던데.
그 스타일 앞전에.
괜찮아요.
근데 그래도 머리가 그때 잘라놓은 게 딱 이쁘게 길어가지고.
음.
그래.
처음부터 이쁘다 하더라고요.
아, 다 이쁘다 하지?
예. 지금 머리 딱 예쁘다, 그치?
디자인은 괜찮은데 이제 머릿결을 이제 결개선 해가지고 머릿결 살릴 거야.
지금 요런 데 딱 예쁘네. 나 뭐 특별히 오늘 손질도 안 했거든요.
응, 응, 응. 음. 손질 편하셔야 되겠네, 그죠? 손질. 어머니는 건조해서 린스 개념보다 린스는 그냥 로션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크림 같은 게 이제 트리트먼트 개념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
그거로 헹굽니다.
네. 어머니 그 보글보글했던 거 결을 개선, 결 개선 들어갈 거거든요.
응. 네.
하고 나면 결도 좋아지고 이제 툭툭 털기만 하면 될 거예요.
음. 오늘 머리 하러 간다니까. 어, 머리 지금 딱 예쁜데? 이래서 하더라.
어, 일단은 지금 처음에 바른 약은 어머니 좀 순한 거예요.
응.
이게 머리가 내가 염색머리고 어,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안쪽 머리는 좀 건강한 머리는 또 거기에 맞게끔 약을 갖다가 두 가지로 선택이 들어가거든요.
응, 응. 음.
어머니가 머리 좀 기니까는 훨씬 낫네, 그때보다. 좀 길어놓으니까 분위기가 있고. 십 분 동안 퍼, 펌이 어째 나오나 테스트 보고 오 분 결개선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파마 말고
지금,
이거 이제 약 바르고 약이 반응하는 시간 테스트 십 분 동안 이제 우리가 약 바르놓고 약이 흡수되는 시간이 있어야 되거든요.
아, 응,
그게 얼마 십 분이 지나서 안 보이시지?
응, 응. 아, 보여요.
이렇게, 어, 이렇게 펌 테스트 보고.
응,
그러니까 제대로 모발 진단하고 하면 파마 약 발랐는데 보면은 머리 윤기 나는 거 보이지?
응,
펌제를 발랐는데 펌제가 모발 속에 잔류, 잔류하지 말라고요.
응, 응. 너무 아팠는데, 저기 어디에 누가 우리 아저씨가 듣고 오더니 동네에 그 우리들 한의원이라고 있는데, 우리들 한의원.
네. 맞아요. 그거 유명하잖아요. 네.
원장님 알아요? 엄마 뭐하게?
이렇게 해가지고 감고 나 에센스 바르고 투, 수건 갖고 충분히 뿌리를 털어주면 이렇게 최대한 이거 디지털 펌, 열 퍼머는 물이 많으면 축 처지고 이렇게 털어주면 수건 갖고 말렸는데 우리 아까 아이롱 넣은 거 있죠?
응.
볼륨 보이지? 이렇게 봉상해지는 거. 그래가지고 툭툭 터시기만 하면 되거든요. 음. 뿌리가 이렇게 살아요. 보이지? 털어도 되고 드라이기 갖고 하면 이제 진짜 드라이 한 것처럼 말리기만 해도. 음. 한번 말려볼게. <laughs> 너 해놨잖아요. 아용해서 뿌리에다 바람 한번 더 넣어 쏴주면, 여기에 바람을 약한 바람 한번 쏴주면 얘가 해놓으니까 이렇게만 말려줘도 여기가 봉글봉글.
음, 음,
그래가지고 하면 여기가 얘가 뿌리 안, 그 아이롱인데 이렇게 오래 가요.
음,
말리기만 하면 여기서 이제 에센스 발라갖고 뭐 여기 많이 살지?
음,
이렇게 살짝 꽂으셔도 돼요. 그러면 그냥 쓱쓱 말리시기만 하면 이 스타일이니까.
음, 예. 머리 하고 싶었는데 딱 마음에 드네.
그러게.
응. 지나갈 때 이런 머리 이래가 자기가 있으면 아, 저런 사람들 어디서 저렇게 했지 이래 생각했는데.
어머니 오늘 하셨네요.
응.